컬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컬처 스튜디오입니다.
컬처 스튜디오입니다.
알바계 얌체 <laughs> 우혜정입니다.
알바계 복지원입니다.
대구에만 있는 마들린 베이커리, 대구 동성로에 있는 최 케이크집, 고깃집도 했었고 맥 그 햄버거집, 마지막으로는 제가 학교 조교 알바를 했었습니다.
저는 알바한 게 좀 많은데요. 한번 읊어볼게요. 고깃집, 유니클로, 화장품, 편의점, 카페, 옷가게 정도 해본 것 같아요. 먹고 살려고.
여러 집 아니, 저희가 선택하는 입장이 아니고 그분들이 저를 선택해 주신 거예요. 돈이 없기 때문에 <laughs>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.
돈 벌려고 <laughs> 돈 벌려고 하는 거죠 뭐.
네. 괜찮았으면 제가 얌체가 안 됐겠죠.
괜찮았던가?
전 다 괜찮지 않았어요. 그래서 얌체였다고요.
카페.
거짓말. <laughs> 저희가 그 봐왔잖아요. 카페 알바하는 걸.
아니, 카페 진짜 힘들었는데 카페 알바를 하고 나면 남는 게 좀 많아요. 그 뒤로 커피 먹을 때도 좀 고를 수 있는 폭도 넓어지고 집에서도 막 이렇게 막 만들어 먹을 수 있고 그래서 좋아요. 제가 먼저 할게요. 이건 바야흐로 제가 <laughs> 편의점 알바를 하던 시절이었는데요. 제가 처음에 편의점 알바하니까 포스기를 처음 다뤄보잖아요. 그러면 5만 원 이상 결제를 하면 사인을 해야 된단 말이죠. 어떤 아저씨가 오셔서 저한테 담배 한 보루랑 커피를 달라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그게 5만 얼마였는데 결제를 하고 가시고 그 다음 손님이 왔는데 알고 보니 사인을 안 했었던 거예요. 그래서 결제가 안 넘어갔는데 제가 뒤로 가기를 한 거죠. 그래서 아저씨는 갔고 손님은 지금 결제해야 되고 5만 원은 취소됐고 그래서 일단 손님을 보내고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제가 메꿨습니다.
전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모른 척 했어요. 네? 그냥 모른 척 쓱 했죠. 너무 쓰레기인가요?
와.
근데 돈이 너무 크고 심지어 영수증이 안 뽑혔나? 저는 그 영수증 포스기가 고장이 난 줄 알고 안 뽑혔는데 알고 보니까 결제를 하고 사인을 안 했나? 뭘 안 해가지고 이게 영수증이 안 뽑혔던 거죠.
지금 생각하면 진짜 아깝다. 그 5만 원.
저는 뭐 아꼈네요. <laughs> 너무 많아서 힘들었잖아요.
전 유니클로 후리스 대전이요.
아, 저는 그거요. 주말에 야구팀이 상하이 버거 세트를 열댓 개를 주문해가지고 트레이를 착착착착 올리고 이제 거기서 햄버거 이렇게 나오면 하나하나 탁탁탁탁 올리고 이제 콜라 컵 후두둑 빼가지고 탁탁탁 해가지고 착착착착 누르고 <laughs> 이렇게 나와서 하나씩 옮기고 이제 심지어 그 사람들이 2층으로 올라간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밑에서 이거 버거 나왔다고 얘기를 하는데 안 내려와. 그래서 손님은 또 오는데 트레이 다 차지하고 주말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.
음.
맥날 딱 첫 달 일했을 때 주 5일 나갔나? 그렇게 해서 거의 90 벌었어요.
그 옷가게에서 일할 때 좀 많이 일하고 할 때는 한 70, 80 이렇게 받았나? 그랬었던 것 같아요.
근데 다른 주말 알바는 그만큼 돈이 안 나와요.
맞아, 한 2, 30밖에 안 되잖아요.
예, 맞아, 맞아. 진짜 용돈 버리고 맥날이나 이제 풀타임 이제 하면은 돈이 꽤, 네, 나와야 돼.
뺑이를 쳐야 한다.
돈 많이 벌려면 풀타임 가시는 게. 빵집은 그냥 무난하게 오케이. 고깃집은 손톱에 냄새 배기는 거 싫어하는 사람 절대 불가. 맥도날드는 내가 인싸다 하면 가능, 내가 아싸다 하면 조금 힘들다.
저도 혜정 씨랑 똑같이 유니클로 이런 데는 좀 사회성이 필요한 알바인 것 같고 그냥 돈 버는 거면 뭐든 경험에서 나쁠 건 없다고 생각을 해요.
알바를 했던 과거에 나에게 얘기를 한번 할게요. 그 돈 다 어쨌니?
진짜 어쨌니?
몰라요.
저는 이제 4학년 막학기인데요. 알바하는 그 시절이 좋은 시절입니다, 여러분.
눈물. 그럼 감사하고요.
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 오늘 알바 이야기 해봤는데요. 저희는 이제 그럼 구인구직을 하러 <laughs> 사람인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보겠습니다.
그럼 안녕, 칼바.
안녕. 알바.